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소방관 브링 아니고 경찰관 아니고 오늘은 구급대원 해버리기 직업체험 드디어 구급대원까지 왔습니다. 아, 정말 다사다난했던 직업체험인 것 같아요. 불도 끄고 범죄자도 잡고 뭐 음주 단속도 하고 난리도 아니었잖아. 요번에는 구급대원인데 지금까지보다는 좀 쉬울 것 같다는 제 예상인데 혹시 모르죠. 가보도록 할게요. 잠깐, 이거 뭐 고르는 거야? 오, 등발. 이 정도는 돼야 사람들을 구하지. 가자! 자, 할 때마다 생소하고 <laughs> 정말 신기한 그런 게임인데 이거 뭐야? 막혀있네요. 자, 일단 차 타보자. 차 타면 뭐가 오겠지, 신고가. 이거 그냥 타면 되냐? 탑승? 된 거야? 자, 일단은 뭔가 신호가 와, 벌써 접수돼버렸네. 아, 쉴 틈을 안 주네. 이번엔 또 뭐야? 자, 지금 보니까 자동차 사고인 것 같거든요?
네.
지금 지도 좀 보자. 와, 겁나 멀리 사고 났어.
네.
갑니다. 지금 차 사고 나서 사람 구하라는 것 같은데 일단 한번 가볼게요. 자, 이 마을은 뭐 신호등도 없고 뭐 어떻게 된 거야? 비키세요. 지금 사람 다쳤습니다. 이거는 사이렌 못 울리나? 오케이, 가자! 사이렌 울려줘야 이게 구급차지. 삐용 삐용 삐용. 비켜! 야, 근데 좀 가까운 데서 사고 났으면 싶었는데 또 엄청 멀리네. <laughs> 아, 나 고속도로 타는 게 제일 헷갈려. 길을 어떻게 가야 되냐면 일단 큰 길로 쭉 가자. 이리로 가면 역주행이야? 잠깐만, 아니지. 일로 가면 되나? 역주행인가? <laughs> 저기요. 아, 진짜 잘못 들어왔어. <laughs> 야, 역주행이야. 비키세요. 구급 구급 응급상황. 지금은 긴급상황. 야, 이거 역주행으로 왔어. 자, 여기서 또 갈림길인데 이쪽으로 빠져야 된다. 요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고속도로는 요런 포인트예요. 오, 괜찮아 괜찮아. 이것도 사람 구하러 가다가 구급차 뒤집어져 버리면 큰일 나죠. 자, 사고 현장 왔습니다. 뭐 불도 안 보이고 뭐 조용한데? 와, 이거 또 뭐 음주운전 아니야? 완전 뻗으셨네. 경관님 어떻게 됐어요? 이분이에요? 완전 뻗으셨네. 일단 이분에게 필요한 건 말이죠. 메딕 백으로 한번 확인 좀 해볼게. 지금 일단 긴급조치는 해야 돼요. 일단 봅시다. 눈으로 확인 좀 할게. 다리, 이상무, 무릎, 벽부, 머리. 가장 중요한 머리. 아, 뇌출혈 아니네. 다행이다. 왼손, 오른손. 이 깨병 아니야? 다 괜찮은 것 같은데 이 깨병이야? 지금 심장박동 안 뛰는 것 같은데 바로 CPR 들어갈게요. CPR 들어간다. 호! 자, 여러분들 CPR은 여러분들도 항상 알고 있어야 돼요. 응급상황, 실제로 우리 일상생활에서 벌어질 수 있는 일이에요. 바로 뻔뻔질 해야 됩니다. 자, 잘 보고 배우세요. 지금 하나 둘, 오케이, 됐어. 완벽하다. 자, 지금 긴급처치 끝났기 때문에 바로 들것을 가지고 환자를 실어버리도록 하면 되겠지 이제? 나 잘 모르겠어. 일단 요거 들고 가자. 야, 근데 이거 솔직히 내가 혼자 하기 너무 빡신 거 아니냐? 경관님들 좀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인간적으로? 안 도와주냐? 난 레디? 아직 환자를 실을 수가 없다는 거야? 솔직히 제가 고백할게요. 제가 초보자입니다. 오늘 입사해가지고 잘 몰라요. <laughs> 이 환자가 지금 조치가 덜 끝난 것 같아요. 야, 이거 아직 준비가 안 됐다는데 큰일 났네 이거. 이거 환자 어떻게 해야 되지 나 모르겠는데? 그러면은 테크니컬에 이거 뭐야? 야, 새로운 응급키트. 야, 잠깐만, 환자 목에 지금 들것이. 잠깐만, 환자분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ECG lead. 야, 심장 박동기 보는 거 아니야? 그렇습니다. 침착하게 하자. 지금까지는 아무 일 없었던 겁니다. 자, 제가 확실한 응급조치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거 실어. 들것 비키세요. 환자 목을, 경동맥을 지금 압박하고 있어. 들것이. 아, 야, 환자분 죄송합니다. 자, 갑니다 여러분들. 처음에 도착을 딱 하면 기본 메딕 백을 들고 갑니다. 이걸로 아주 기본적인 응급조치를 할 수 있거든요. 일단은 환자 상태를 눈으로 봐. 그 다음에 옷을 벗겨. 그리고 우리 아까 CPR 했지. 이건 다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이거야. 테크니컬. 이게 심장 모니터링. CPR로 지금 안 되기 때문에 심장을 뛰게 해서 데리고 가야 돼, 무조건. 이걸 놓고 ECG lead를 다는 거야. 심장 박동을 보는 거예요. 자, 봐봐. 요 하얀 걸 이렇게 움직여서 달고, 여기도 달고, 여기도 달아주면 심장이 안 뛰는데 이거? 원래 두두두두두 해야 되는데 이거? 맞죠? 자, 이렇게 되면 우리는 쇼크 패드를 다는 겁니다. 3, 2, 1, 200줄 팡 붙이고 3, 2, 1, 샥! 샥! 오, 움찔! 자, 심장 돌아올 때까지 더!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야, 이걸로 안 된다 이 말이지? 패드로 불가능해. 자, 그러면 다른 장비가 분명히 있을 거야. 아까도 보면 뭔가 많이 실려 있었잖아. 그렇다면 이거는 additional. 여기서 필요한 거는 딱히 없는데? 소화기, traffic cone, spare tire? 타이어가 여기서 왜 나와? 아, 이제 알았어. 우리가 심장 박동 이거 했잖아. 이거 쇼크 패드. 이걸로 안 되면 아마도 계속해서 CPR을 해야 돼. CPR을 한 다음에 심장이 뛰는지 또 확인을 하자고. CPR 했으니까 오케이, 돌아오는 것 같아 지금. 자, 여기서 모니터링 달고요. 심장 뛴다! 오케이! 사람 살렸습니다! 제가 사람 살렸습니다! 자, 가자. 이제 데리고 갈 수가 있어. 심장 돌아왔습니다. 와, 나 역시 대단한데? 자, 환자분 태울게요. 심장 박동이 돌아와야 이제 병원으로 이송할 수 있는 거야. 이게 바로 구급대원의 삶이죠. 항상 감사드립니다, 구급대원님들. 이 긴급한 순간에 생명을 책임지시는. 자, 갈게요. 경관님! 잘 부탁드릴게요. 제 가방 좀 챙겨줘요. 자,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자, 비키세요, 비키세요! 삐! 비켜! 자, 도착입니다. 도착. 야, 비키세요. 응급환자, 응급환자, 긴급환자, 심정지 환자. 일로 가면 돼? 자, 지금 빨리 가야 됩니다. 한 1분 1초가 급하다고요. 간신히 지금 심박동 돌아오게 했는데 이거 어떻게 빼? 아, 이렇게. 오케이. 자, 무사히 병원으로 도착. 와우! 정말 보람됩니다. 제가 첫 생명을 이렇게 구했네요. 지금 초보라 가지고 어리둥절했지만 그래도 생명을 하나 구했다는 이 마음, 이 감정만을 간직한 채 두 번째 사건 장소로 갑시다. 아직까지 신고가 안 돌아왔기 때문에 좀 쉽게. 나 지금 너무 긴장하고 어리버리 타가지고 땀이 뻘뻘 나는데. 자, 가자. 요 근처에 드라이브 스루가 되는 무슨 커피집이 있었던 것 같은데. 깜빡이 다 꺼. 깜빡이 어떻게 끄냐 이거. 뭐야, 바로 또 와버렸네 이거. 또 자동차 사고인 것 같은데. 자, 비키세요. <laughs> 환자 또 있다. 야, 이번에도 운전자가 무슨 사고를 당했나봐. 아, 정말 못 살겠네. 커피 한잔 마실 시간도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출동! 자, 새길로 잘 빠져서. 이거 고속도로이기 때문에 길 한번 잘못하면 끝장이 계속 돌아가야 돼. 자, 일로 무사히 잘 온 것 같아. 운전 실력 겁나 좋아지고 있고요. 드리프트까지. 오케이. 소방차까지 왔는데? 잠깐만. 자, 야, 비켜. 지금 사람 생명이 우선. 잠깐만요. 후진. 야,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는데? 차 걸려버렸는데. 잠깐만요. 님들. 아니 지금 구급차가 <laughs> 이거 어떡하냐. 일단 자, 그래, 일단 생명부터 살리자. 차는 둘째치고 메딕 백 딱 들고요. 누구야? 누구 다쳤어? 아, 이거 범죄자. 이거 사람이 진짜. 구급대원님, 야, 환자를 아직 꺼내면 안 됩니다. 지금 혹시 척추뼈가 부러졌거나 신경이 마비가 올 수 있기 때문에 확인을 해야 돼요. 자, 일단 확인 좀 합시다. 눈으로 머리 확인. 괜찮고요. 손인가? 손. 다리야? 오케이. 이것도 다리.
자, 모든 확인을 했습니다. Stretcher car를 데리고 와서 실으면 되는가봐. 이분은 잠깐만 심정지 아니지? 심장 박동 뛰는 거지? 예. 지금 들것 가지고 오겠습니다. 가지고 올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차가 지금 정상이 아니거든요. 잠깐만, 이 차 어떡하냐 근데 진짜 이게 노답인데? 아, 이거 후진이 아닌데. <laughs> 아닌데? 아, 뒤에 탔잖아. 야, 차! 큰일 났다 이거. 아, 이 큰일 났는데 이거 나 월급 못 받겠는데? 차부터 어떻게 해결할게. 잠깐만, 후진으로 하면 이게 갈려나? 일단 문을 열고 <laughs> 타! 후진. 야, 이거 큰일 났다. 차 꼼짝도 안 한다. 자, 일단 트렁크에서 이거부터 뺄게요. 환자부터 옮겨야지. 일단 stretcher car를 뽑을 수가 없어. 지금 차가 기울어가지고 <laughs> stretcher car가 안 뽑혀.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전혀 예상치 못했던. 안 되겠다. 소방차로 박아가지고 얘를 좀 밀어야 되겠어. 소방차 나 운전할 수 있냐? 소방차 운전 안 돼버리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들것을 꺼낼 수가 없어요. <laughs> 니마 좀 도와줘. 아, 우리 상호 협조적으로 좀 해야지 이거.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예. 자, 다시 왔습니다. 다시 시작하면 되는 거야. 제가 좀 원래 초보기 때문에 미숙할 수가 있어요, 운전이. 이제 올라타지 말자. 조심히 왔다가 여기도 꽉 막혀있네. 여기도 고속도로구만. 자, 일단 제가 이번에 안전하게 싣고 가겠습니다. 운전 제대로 할게요. 자, 주차 정차 해놓고 시동 끄고, 자, 내려서 이제 침착하게 갈게. 이제는 능숙하게 할 수 있죠. 자, 여기서 메딕 백을 딱 들고 가서, 오, 이분도 제대로 쳐박았네. 자, 머리 부분, 팔, 몸통. 자, 확인했고요. 아, 이상 없습니다. 이상 없고, 자, 들것 가져올게요. 제가 여기서 들것을 챙겨가는 거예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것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딱 하면 될 것 같은데, 들것을 이렇게 뺄게요. 들것을 왜 못 빼는지 저도 모르겠고요. 앞으로 차를 좀 빼야 들것을 뺄 수 있을 것 같고요. 요렇게 요 상태에서 들것. 오, 이제야 나오네요. 아, 정말 들것 빼기 힘들죠? 예, 사소한 거 하나하나도 쉬운 게 없어, 이 세상은. 파트너가 있어야 되는데 혼자 하기 때문에 좀 힘듭니다. 환자 쪽으로 좀 가까이 갈게요. 이렇게 픽업. 오케이, 눕혔습니다. 자, 구급대원 아저씨는 뭐 아무것도 안 하고 멀뚱멀뚱. 야, 구급대원 아저씨도 좀 뭔가 치료를 받아야 될 것 같아. 목이 거북목이네. 이래가지고 이거 들고 계신데. 자, 뭐 구급대원 아저씨 아무것도 안 했고요. 저건 제가 나중에 징계 사유로 고발하겠습니다. 고발이 아니고 보고할게요. 자, 저만 지금 열심히 일하는 것 같죠? 일단 자, 여기 타가지고 바로 출동할게요. 삐! 저는 역주행 지금 응급 환자 있어요. 역주행. 자, 갈게요. 자, 이제 뭐 다시 시작해보니까 어이구야, 야야야야야, 설마. 잠깐만요. <laughs> 야, 안되겠다. 큰일났다 이거. 들것이라도 빼자. 뺐어. 오케이, 안되겠어. 야, 차가 없으면 내가 직접 옮긴다. 차가 또 턱에 걸렸어. 야, 이거 무슨 차가 왜 이렇게 쉽게 걸리는 거야? 아니, 차가 왜 이렇게 쉽게 벽에 올라타는 거야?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자, 비키세요. 비켜 비켜 비켜. 신호 다 무시할게. 이게 바로 직업정신입니다, 여러분들. 환자를 살리기 위한 이 열정, 이 열정만으로 지금 달려가는 거예요. 자, 지금 전 힘들어 죽을 것 같은데 이 환자를 살려야 되기 때문에 가는 겁니다. 달려브링! 가자! 그는 탈진 상태로 쓰러졌으나 환자 생명은 양호, 환자는 살려버리기. 와, 멋지다 진짜. 이거 뉴스감이네요. 자, 일로 들어가게 하면 돼. 환자님, 제가 살렸습니다. 살렸지? 나이스!
자, 경찰관, 소방관, 응급구조대까지 와, 정말 세 가지 직업 체험 다 해봤는데 뭐 하나, 어떤 직업 하나 쉬운 게 없었습니다. 여러분들 국민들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서 항상 24시간 불철주야 일하시는 우리 경찰관, 소방관, 응급구조사 여러분 항상 존경하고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근데 구급차 어떡하냐 저거? 레카차 불러야 되냐? 안녕하세요, 브링입니다. 이번에는 블록 어드벤처로 돌아왔습니다. 너튜브에서도 볼 수 없는 TV 최초 공개 겜브링 TV 블록 어드벤처. 겜브링은 애니박스.